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 이렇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읽으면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상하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것과 다른 말씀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 사십구 절에 보면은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십일 절에도 보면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좀 당황스럽죠. 우리가 흔히 기대하는 예수님은 화평을 주시고 평화를 주시는 분이라는 이미지와 완전히 반대의 이미지를 아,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 무엇을 이루려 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신 이 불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아, 왜 분열이 일어나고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어떻게 분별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답을 찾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십구 절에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자, 예수님께서 불을 던지러 오셨다 그랬는데요. 아, 그렇다면 용례를 살펴보면 성경에서 이 불이라는 단어, 이 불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를 생각해 보면 먼저 이사야 말씀에 나오는 불이 있지요. 이사야 육십육 절, 육십육 장에 나오는 심판의 불입니다. 악을 정결하게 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그런 심판의 불이 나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행전에서 이 장이지요. 성령의 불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영적인 각성을 의미하는 성령의 불이 나옵니다.
또한 불의 의미는 복음이 가지고 오는 정화의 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복음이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 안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아, 죄와, 아, 죄가 이제는 편한 것이 아니라 익숙한 것이 아니라 이 죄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는 것. 이것은 복음이 가지고 오는 우리를 성결하게 하는 정화의 불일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던지러 오신 불은 하나님의 진리가 세상 가운데 임하면서 일어나는 정화의 역사하심을 뜻하는 것입니다. 자, 오십 절 말씀을 보니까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자, 여기서 세례는 예수님께서 받으실 십자가의 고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셔야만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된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인류의 모든 죄악을 해결하시는 그런 불을 던지시는 것입니다. 정화의 불이지요. 복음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불입니다. 예수님께서 던지신 이 불은 심판과 그리고 정결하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그런 사역이고 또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불을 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불 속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가 불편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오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복음은 갈등을 일으킵니다. 예수님은 평화를 주시려 오셨지만 그 평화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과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는 자연스럽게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신앙을 지키는 것 때문에 가족과 친구 사이에서도 갈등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갈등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제자로서 살아갈 때, 믿음을 지킬 때 피할 수 없는 갈등이고 그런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때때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는 그 사이에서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의 믿음이 영원한 가치를 가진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세상의 반대와 갈등을 경험할 수 있지만 그 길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고 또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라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십사 절 말씀을 보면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아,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자, 세상의 징조는 보면서 영적인 징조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옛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 예를 들어서 여름에, 어, 그 여름 밤에 달을 보면은 이렇게 달 주위로 달무리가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 달무리가 너무나, 어, 선명하게 보인다. 그러면은 아, 내일은 날씨가 덥겠구나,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어, 어떤 것을 보면서 날씨의 변화를, 아, 예측하는 것이지요. 징조를 보면서 날씨를 예측하는. 사람들은 날씨의 변화를 보면서 비가 올지 바람이 불지 미리 예측해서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어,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오십육 절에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위선적인 신앙인들이죠. 외식하는 자들, 이들을 책망하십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변화에는 민감합니다. 지금 이 시대의 흐름을 빠르게 읽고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영적으로는 둔감하다라는 것입니다.
오십팔 절을 보니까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의미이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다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흐름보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아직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시간이 있을 때에 주님께 회개하며 돌아오고 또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영적인 교훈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던지신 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은 복음의 역사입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불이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우리가 성령 안에서 그 불편함이 우리의 성화를 가져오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의 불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복음을 따를 때 세상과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적인 시대를 분별하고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 하나님 앞에 우리 두 팔 벌려 우리를 맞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던지신 불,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묵상한 말씀을 하루 종일 기억하시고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깨어있고 준비된 우리 뉴욕 성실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